안녕하세요. 올해 비다운 비가 이쪽에 안 와서 장어가 너무 귀하네요. 너무 늦어서 죄송하고요. 이놈으로 준비해서 내릴게요. 오 킬로그램고, 어, 얘가 한 마리가 좀 큰데, 아이고, 막 꺼냈더니 얘가 킬로짜리고요. 그리고 대략 한 팔백, 칠백 이렇습니다. 얘가 제일 작은데 얘가 한 육백 정도 됩니다. 작을수록 노란 빛깔이 좀 더 진해요. 토종장어는. 좀 커지면 얘 노란 빛깔이 좀 줄어들어요. 그리고 끝 꼬리 모양을 보시면 넥타이를 맨 것처럼 이렇게, 예, 까만 테두리가 있고요. 그리고 먹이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숨을 쉴 때 보면은 독사처럼 이렇게 세모난 모양이 나와요. 이쪽, 이쪽.
음, 얼굴.
예, 이렇게 세모난 모양이 독사처럼 나와요. 숨 쉴 때. 토종장어의 특징이 이렇습니다. 예, 이걸로 잘 준비해 드릴게요.